첫 번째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칸쿤 허니문은 왜 인기가 많은가요?
칸쿤은 카리브에서의 휴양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가 있고 all-inclusive로 투숙하시는 기간 동안 전 일정 식사, 룸서비스, 미니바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모두 갖춘 멕시코 휴양지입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칸쿤은 보통 어떤 항공을 이용해서 많이 들어가나요?
짧은 일정으로 칸쿤만 가야 한다면 아에로 멕시코 항공을 추천해드립니다. 허니문을 위한 최적의 스케줄, 빠르고 편리한 환승, 멕시코시티를 경유하여 17시간 30분 비행으로 이스타 비자 필요 없이 칸쿤을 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찾는 미국 경유지로 라스베가스, LA, 뉴욕 등이 있으며 대한항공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12시간 비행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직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 칸쿤 신혼여행을 왜 팜투어를 통해서 가야 하나요?
공항에서 팜투어 전용 미팅보드로 한국인 가이드 미팅이 진행이 되며 샌딩 시 가이드가 공항 안까지 직접 동행하여 출국 수속을 도와드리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칸쿤 도착하기 하루 전부터 투숙하시는 기간 동안 카카오톡을 통해 궁금한 부분을 가이드로부터 답변을 받을 수가 있는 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칸쿤 예약 시 일정부터 남다른 혜택으로 한국인 가이드와 함께하는 다양한 투어 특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인의 섬 투어는 골프카트를 타고 섬의 곳곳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며 더불어 호텔존을 벗어나 멕시코 현지의 열정적인 다운타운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나이트 투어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칸쿤 담당 장희진 대리였습니다. 칸쿤 신혼여행은
칸쿤 신혼여행은 팜투어!